가상화폐 공포 탐욕지수 백 점 만점 중에 현재 이십이 점 칠사 점을 기록하면서 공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여기서 이 점만 더 빠져도 패닉 셀이 나오는 극단적 공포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현재 이러한 심리가 도지코인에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약 현재까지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가 빠지면서 패닉 셀 직전까지 진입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지코인 홀더분들은 잠시 트레이딩을 멈추시고 이번 영상에 집중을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으로의 도지코인의 무빙과 이번 하락장이 과연 언제 끝날지, 어디까지 지속이 될지, 자 또한 그 끝의 결말은 과연 어떻게 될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깊이 있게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또한 저와 같이 마찬가지로 이번 하락장을 빨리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도지코인 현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도지코인 현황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현재 가격은 이백삼십삼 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차트를 살펴보시면은 강한 지지선이었던 삼백 원 라인까지 깨졌습니다. 해당 라인까지 깨지고 현재는 이백삼십이 원 라인 본 지지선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해당 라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도지코인이 폭발적으로 상승하기 직전 해당 라인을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폭발적인 상승분 이후에 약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까지 조정이 되면서 현재는 해당 상승분을 고스란히 다 반납하고 일 년 전 가격까지 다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현재 공포 단계에서 극단적 공포 단계 약 이 점만 떨어지게 되면은 엄청난 패닉 셀이 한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본 라인 약 백오십 원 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열어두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 이렇게 도지코인이 떨어지고 있는 이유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가상자산 전략적 비축 추진을 하겠다라고 삼월 이일날 발표를 했었습니다. 자, 솔라나 코인과 리플, 에이다와 같은 미국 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추가를 하면서 추가 매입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자, 그 이후에 삼월 칠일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정상회담을 통해서 crypto summit을 진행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고요. 해당 crypto summit에서 전략적 비축 방안을 구체적으로 논의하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엄청난 기대 심리가 작동이 됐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떨어지고 있던 비트코인과 이 도지코인 마찬가지로 큰 반등이 나왔었는데요. 자, 이 crypto summit이 발표되고 나서부터 현재까지 다시 엄청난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이 전략적 비축 구제 방안이 아무 내용도 없는 껍데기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자, 이번 crypto summit의 주된 내용 같은 경우는 비-, 비트코인 준비금 구축, 미국 정부는 약 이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를 디지털 금으로 간주를 하고 공식 준비금으로 삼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추가적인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매입을 진행하는 내용이 안 나오면서 기존에 있던 이십만 개를 그대로 매각하지 않고 비축하겠다라는 회의가 있었는데 해당 내용이 지금까지 있었던 그런 기대감에 미치지 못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현재는 엄청난 실망 매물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지만 해당 이슈 자체가 여러분들 악재가 아닙니다. 자, 앞으로 에스이씨 증권 관련돼서 ETF 관련된 규제 완화 소식도 있었고요. 자, 또한 앞으로 미국에서 알트코인을 관리하겠다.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카르다노, 에이다죠. 여러분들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별도 관리 방식을 도입할 예정이다라고 서밋에서 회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가상화폐 전략적 비축안 내용을 공개했던 시기가 바로 삼월 이일 해당 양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상승을 했지만 가상화폐 서밋 이후 계속된 이슈가 안 나오고 기대에 못 미치는 회의 내용이 그동안 기대했던 실망 매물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해당 양봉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려고 했었으면은요, 추가적인 가상화폐 이슈가 있어야 되고요. 해당 회의에 참석했던 혹은 일론머스크 등 유명 인사들이 계속해서 이런 이슈들을 폭발적으로 언론에 뿌리면서 상승으로 이어갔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crypto summit 이후에 현재까지는 계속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현재 도지코인 일 년 만에 최악의 투심이라고 현 시점이 매수 기회의 시점이다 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자, 암호화폐 분석가이자 트레이더인 알리 마르티네즈가 도지코인의 투자 심리가 일 년 만에 가장 부정적인 상황이다. 자, 극심한 공포 이후 시장이 반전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 지금이 도지코인의 매수 시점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들? 현재 공포지수 단계까지 왔는데 이 공포지수 단계와 매우 공포지수 단계의 특이점이 뭡니까, 여러분들? 개미가 다 털린다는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탐욕지수, 매우 탐욕, 계속해서 가상화폐가 중립에서 탐욕지수까지 왔다라고 한다면은 현재 같은 경우에는 해당 시점에서 개미들이 털리는 매우 공포 단계에 근접을 하고 있다. 자, 해당 라인으로 가면 갈수록 기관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할 것이고요. 일반 개미들 같은 경우에는 공포에 계속 도지코인을 팔면서 물량을 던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은 앞으로 해당 시점이 바로 여러분들이 이 도지코인을 매수할 수 있는 매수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현재 바닥 구간까지 내려왔고 강하게 이 공포지수에서 다시 한번 중립과 탐욕으로 넘어가면서 계속해서 상승 전환할 수 있는 차트가 그려질 텐데 해당 시점이 바로 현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힘들다는 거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잠도 안 오시고요. 저 마찬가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차트만 보고 이슈만 찾아보고 기사만 찾아보시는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은 잠시 트레이딩을 내려놓으시고요. 좀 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가족에 집중을 하시고요. 지금은 일에 집중을 하시고 지금 뭐 할 때다?
현금 채굴할 때다. 열심히 현금 채굴 해가지고 현재 바닥 구간까지 떨어진 이 도지코인 추가로 떨어질 때 여러분들이 본 라인에서 백오십 원 라인을 기점으로 잡고 다시 한번 매집할 수 있는 매집 구간에 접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 번의 공포시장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을 했을 시에 큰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전 같은 경우는 사백 원 라인까지 저항선이었는데 지금은 뭡니까 여러분들? 삼백 원 라인이 큰 저항선이 됐어요. 해당 삼백 원 라인을 강하게 뚫어주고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는 모습, 그 다음 뭡니까? 사백 원 라인을 뚫어주고 사백 원 라인을 지지해주는 모습, 이와 같이 시장이 반등을 해서 다시 한번 상승 전환으로 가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신경 쓴다고 해서 도지코인이 올라가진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시장 변화에 따라서 도지코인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좀 쉬시면서 현금 채굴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모아가는 코인입니다. 저 역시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현재 해당 박스권 구간 다시 한번 백오십 원 라인을 기점에서 저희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매집을 하면서 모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도지코인의 호재도 있죠. 바로 도지코인의 ETF 결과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도지코인의 이티에프가 키가 될 것이고요. 앞으로 도지코인이 상승을 하는데 큰 호재가 될 수 있는 결과가 바로 현재 에스이씨가 심사하고 있는 이 도지코인 ETF 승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게 되면 일 점 칠 달러, 십삼 달러, 십 달러 등 다양한 전문가들의 해석이 좀 있는데요. 자, 우리는 여러분들 설레발 치지 말고요. 이 도지코인이 심사가 승인이 되는지, 정식적으로 미국 증권거래소에 상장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대응을 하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여러분들 칠십 퍼센트 이상이 현재 이티에프에 상장이 될 것이다 라는 분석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ETF 심사 관련해서 도지코인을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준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해당 시점까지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으로 ETF 관련된 소식들 계속해서 저희 밈대장티비에서 새롭게 업데이트된 내용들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도지코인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도지코인 영상도 여러분들 새로운 정보를 가지고 찾아뵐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